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육만큼 평행 이동시켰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플러스 육.
여기까지 봤을 때 y는 ax 플러스 b 플러스 육이 된다니까?
육.
근데 이 그래프가 뭘 지난대? 이거 b고 육이야.
네.
마이너스 이 삼하고 일 마삼을 지난다라고 했잖아.
네.
이해 가냐 안 가니? 그럼 지나는 점이니까 어떻게 해?
가요.
K.
넣어도 되지? 그럼 넣으라고.
네.
이해가? 그럼 넣으면 뭐야? 에이비에 대한 일 차식 나오겠지. 넣으면 뭐야? 에이비에 대한 일 차식 나오겠죠.
네.
그렇게 연립해서 구할 수도 있죠.
네.
이해가 안 가?
네.
또는 얘가 이 두 점을 지난다라는 말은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얘라는 얘기잖아. 그 여 두 점 지나는 직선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을걸?
있어요.
얘 기울기 얼마야? 땡땡 일에서 어떻게? 마이 빼면 요렇게 나올 것이고 삼에, 마삼에서 삼 빼면 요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삼분의 얼마? 마 육이니까 기울기 얼마? 마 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 이 두 점 지나는 직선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라는 것이 되는 거고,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대입하면 일 마 삼 지난다고 대입하면 얘가 마삼, 얘는 일이니까 마 이 플러스 b, b는 얼마? 일 이렇게 나오겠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완벽한 직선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럼 얘가 얘랑 똑같은 거지. 그렇게 해놓고서 비교해봐도 되지. A 값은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해 가냐 안 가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멈추지 마세요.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도 좋아요. 이해 가요? 좋아요.
네.
좋은데, 좋은데, 영준아, 좋은데 함수에서는 연방은 웬만하면 중학교 과정에서 연방은 많이 쓰지 마요.
네.
연방은 많이 쓰지 마요. 함수를 연습하는 거지 연방을 연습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함수로 해석해서 기울기 구하는 거 이런 걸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갔어?
네.